저 서문시장입니다. 서문시장에 왔습니다. 여기 만남의 장소구나. 만남의 장소. 칼국수 먹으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언니? 칼국수 먹으려면 어디로 가요?
응.
어디로 가요? 이, 이 가요?
어, 다음 골목이신데.
요, 요, 여기서 왼쪽으로?
다음, 다음 골목. 예, 예, 예.
고마워요. 네. 아니, 대구를 그렇게 다녀도 서문시장 오늘 처음 와봅니다. 엄청 크네요. 이거 뭐 거의 남대문 시장 수준이네요. 와, 엄청, 엄청 크네요. 어. 안녕하세요. 어머, 이거 뭔데? 줄 섰다. 칼, 여기 왜 줄 섰어요? 어머, 줄 서, 여기 줄 서서 맛집이에요? <laughs> 아, 여기가 맛집 있는가 봐요. 입으로 소문난 맛집. 칼제비, 수제비. 이거, 이거, 이거. 위에 이게 얹은 게 뭐예요? 미날, 이 뭘 얹었어요? 여기, 어, 왔다 가신 모양입니다. 왔다 가신 곳인가 보네. 줄이 엄청나네요. 오? 잔치국수가 색깔이 아주 노래요. 어머나.
이게 유명한 집이라.
그러니까 나는 사실 다른 데 가려고 그랬는데요. 브레이크 타임 있었고 여기 왔거든요. 아니, 근데 저 사장님 왜 이렇게 피부가 좋아요? 파란색 사장님. 응? 피부가 엄청 좋아.
어?
피부가 엄청 좋아요.
돈 많이 벌리면 좋다 카이.
국수 많이 먹으면 피부가 좋아져.
어, 아니 저런 피부는 처음 보는 것 같아.
자주 와서
그죠? 와.
원래 저 탱글탱글하다.
어, 세상에 세상에. 피부가 엄청나.
조금 나이가 더니까 이제 좀 그거지.
네.
전에는 옛날에는 요래가 막.
옛날에 더 하셨어요? 옛날에 더 하셨어요?
맞지.
옛날에는 좀 더 이뻤겠지. 지금은 살이 찌가지고.
이야.
어, 지금 살이 쪄가 이리 높아요.
우와, 대단하시다 진짜.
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아. 어, 어, 사진 찍은 게 저렇게 있나 봐요. 어, 그렇구나.
그 우리 가는 데는.
아, 아우, 우리 사장님이 또 특별히, 사장님, 이게 위에 이게 전구지인가요, 뭔가요?
봄동.
이게 뭐?
봄동이 나물이 맛있어. 아직 봄동.
봄동! 아, 봄동이구나. 봄동이구나. 근데, 아, 봄동을 야리야리 찢었네. 어. 음. <laughs> 김치. 오우. 엄마. 지금이 세 시가 넘었어요, 시간이. 음. 브레이크 타임이 없는 시장. 시장이 시장이 최고야. 이게 참깨래요, 참깨. 어우, 참깨 향 봐. 어, 꽃이다, 꽃이야. 음. 어머나.
음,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네. 음, 어머, 꼬셔. 진짜 꼬스럽다. 어머. 양도 딱 맞네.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음! 이 다대기를 조금 넣어가지고, 어머나, 다대기다. 다대기를 넣어가지고요. 어머. 빨, 빨갛게 이렇게 해서 참깨, 참깨 늪에 그냥 푹 빠졌네, 맛이. 어우. 아. 음. 들깨하고 또 다르게 참깨가 많이 들어가니까 진짜 꼬시럽네. 아무래도 사장님의 피부 비결은 참깨가 아닐까. 참깨가 진짜 많네. 음. 진짜 맛있다. 고소다. 이게 봄동이라는데 봄동을 아 잘게 이렇게 썰었네, 봄동을. 음. 어우, 국물. 음. 서문시장 와가지고 칼국수. 어머, 참깨가 많이 들어가니까 전 들깨 잘 안 먹는데 참깨 괜찮네. 음, 어머. 아유, 시원하다. 어머, 시원해. 어머머머, 시원하다. 음, 계속 좀 맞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숟가락 먹고 갑니다. 여지껏 먹었던 칼국수는 잊어라. 어머, 최고네요. 어머, 또 오고 싶은 그런 집이네. 어, 또 오고 싶은 집이에요. 큰일 났어요. 음, 우후후. 감사히 먹고 갑니다. 음, 감사합니다. 와우. 사장님, 나한테만 피부 비결을 좀 얘기해줘요.
예. 저 별 없어. 어릴, 젊을 때부터 관리 조금 받는 것 뿐이에요.
진짜? 아, 진짜 장난 아니야, 피부가.
젊었을 때 관리를 계속 받았거든.
나 여태 다닌 사람들이 최고인 것 같아.
진짜.
진짜.
다복한데.
나만 봐야지. 피부 나만 봐야지. 갑니다. 잘 먹고 갑니다. 아. 어, 엄청난데? 우와. 오. 칼국수 골목인가 봐요. 칼국수, 칼국수, 칼국수. 먹거리 손수제비 원조 칼국수, 기운이네 국수. 헉, 엄청나다, 엄청나다. 청송국수, 국수집 칠 호, 칠 번 국수. 오, 여기 국수 골목인가 봐.
반찬 여기 넣어놓을게요.
네. 세 개 하나 칠백 원이니까 삼, 칠, 이십이라고요. 나는 땡초 하나 먹어야지. 땡초.
땡초 여기 있어요.
땡초. 또. 그 다음에 오징어, 진미채. 이건 진미채 오징어 아니에요. 진미채. 그리고 너무 빨가니까 어, 멸치가 또 멸치 이렇게 담았습니다.
컵에 담으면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꼬마김밥 유명한 데인가 봐요. 어, 먹어봐야겠다. 여기서 먹어야지. 역시 김밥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멸치가 들어가야 맛있어. 음, 멸치 맛있어. 음, 멸치가 짭짜리하고 달달이 하네요. 그러면 찐미채, 진미채, 음, 진미채. 과연 땡초는 진미채 맛이고요. 멸치 맛이네요. 음. 세 개만 먹어도 한 끼 충분하네요. 음, 잘 먹었습니다. 오. 자, 지하에 있는 서문돈가스 왔습니다. 원래 양이 많은데요. 뭘 주시나 보네요. 이 뭘까요? 뿅! 뭐예요? 어머, 물. 물 주시네요. 이쁘다고. 우리 사장님이 특별히 물을 주십니다. 어머. 아니, 그러고 보니까 물을 안 먹었어요. 여태 다니면서 물도 안 먹고 안 마셨네. 돈가스 조그만 거 달라 그랬어요. 지금 삼 차예요. 삼 차. 부탁드렸어요. 많네요. 빛깔이 빛깔이 맛이 어떨까 궁금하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뜨거워. 이게 추억 돋는 맛이네요. 그 옛날에 그 옛 소스가 달달하면서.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거 고추지. 아, 이 고추지가, 고추지가 있어야 되네요. 자, 아. 어머, 개운해. 고추지가 개운하네요. 음. 등, 등심인가요, 사장님? 아, 오. 우리 엄마는 돈가스를 안 해주셨는데 앞집에서 먹던 그런 맛이네요. 어우, 추억이 막 돋아요. 어머, 양배추는 또, 음, 무슨 맛일까요? 드레싱이, 음, 이거는 참깨 드레싱 같아요. 참깨 드레싱. 와우. 참깨 드레싱인가요, 사장님? 참깨? 딩동댕 맞았습니다. 야, 여긴 대구는 참깨 엄청 좋아하시나 봐요. 음, 음. 원래 양이 많은데 제가 조금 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아니, 다 먹을 것 같아요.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다 먹을 것 같아요. 음. 그냥 고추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머, 너무 귀여워. 음. 서문시장도 처음 와요. 아, 다음에 또 오고 싶네요. 다음에 또 오고 싶은 서문 돈가스. 언니, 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고추지가 예술이네, 고추지가. 아우, 감사합니다. 뿅뿅뿅. 와, 상추줄기 처음 본다. 이렇게 상추줄기 이런 거. 어, 긴팔에. 와, 톳. 오, 이거는 뭐예요, 사장님?
말, 말 가는 거 말, 말, 생걸로 무쳐 먹는 거.
어? 말? 말. 야, 이건 진짜 처음 본다. 오, 유명한 부추 전구지고요. 어머, 헉, 세상에, 나 이거 처음 봐. 이것도, 이것도 뭐 다른 것 같아요.
마재기 톳나물,
이건 알아요. 마잭이요?
마재기 톳나물,
톳나무로 날고. 아, 이야. 우와. 이거는 물미역 아니죠? 이게 참 뭐죠?
곰피, 물미역 곰피.
곰피, 곰피, 맞아. 곰피. 아, 곰피. 아, 오늘 공부하네. 서문시장 끝입니다. 안녕, 서문시장.